구원은 아무 자격이 필요하지 않습니다. 예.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고 내가 그 하나님과 다시 하나 되기를 원하는 것이니까 원하면 하나님이 받아줍니다. 그래서 아무런 자격이 필요치 않고 오직 사무침만 있으면 됩니다. 이 사무침만 있으면 된다는 말은 내가 정말로 원해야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사무침이 없으면 계산과 논리뿐입니다. 계산과 논리는 필요해요. 우리는 혈육으로 세상을 사니까. 그러나 계산과 논리는 깨어질 때 행복해요. 계산과 논리를 하고 있는 동안은 행복하지 않습니다. 그러므로 계산과 논리를 하더라도 깨어질 때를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. 이 자식을 사랑하면 행복하잖아요. 그 계산과 논리가 깨어져서 그런 거죠. 그래서 이 사무침은 내 안의 진실을 살고 싶다. 이 혈육으로 세상을 사는 사람들은 진실로 살 수 없잖아요. 모든 것이 거짓으로 되어 있으니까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는 하나님의 형상, 그 숭고함이 들어있죠. 그래서 우리는 이런 세상 속의 혈육으로 살면서도 진실의 순결함을, 가슴 뜨거운 열정을, 또 공감하는, 통하는 하나됨을 원합니다. 그러니까 이 동전의 the other side, 다른 면은 세상에 보이게 하는 이 겉사람의 뜨악함, 배설물을 좋아하고 사는 그 나의 뜨악함, 다시 말해서 이 세상의 망상이죠. 망상. 나를 만들어야 돼. 나를 지켜야 돼. 내가 누군지 보여줘야 돼. 이건 망상이거든요. 뭘 보여줘요? 보여줘야 이 4차원 세계 현상밖에 더 있겠어요. 예, 우리는 본질 자체가 하나님의 형상이에요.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으로 창조한 아름다운 피조물이에요. 그저 자연스럽게 누리고 살고 즐거워하면 되는 것이지, 그걸 뭘 지키고 보여줘야 되고 만들어야 되고, 이건 다 망상입니다. 그래서 이 망상에서 깨어나고 싶다. 나의 그 진실의 순수함과 열정을 살고 싶다. 이 사무침이 있어야 돼요. 그 톨스토이의 고백록을 보면, 예, 자기의 그 삶을 이 사람들이 그 상류사회 그 지식인들, 소위 훌륭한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돈과 찬사를 받으려고 서로 거래하는, 나도 너에게 칭찬해주고 그러므로 너도 나에게 칭찬해주고, 이런 실제로는 상대방의 말조차 듣지 않는 정신병동이다. 그렇게 해요. 그리고 거기에서 다 자기가 괜찮은 줄 아는, 자기가 그럴듯한 사람인 줄 아는 그 역겨움, 그것과 똑같은 자기 자신에 대한 역겨움. 맞습니다. 예, 그것이요. 그런 것을 보고 느낄 때가 사무칠 때예요. 그래서 세상을 사는데 계산과 논리는 필요하지만 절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. 모든 게 계산과 논리 때문에 결정되어서는 안 되지요. 사실 중요한 것일수록 사무침 때문에 결정되어야 됩니다. 사무침 때문에 계산과 논리가 무너진 자리에서 우리는 생명의 아름다움을 만나게 됩니다. 그 사무침의 자리에서 우리는 용서와 사랑과 하나됨을 비로소 만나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.